Which wasn't a surprise to me. And he ate the broccoli. He wasn't a big fan of the texture of the
미국에서 틱톡도 막 다 춤추고 막 이런 거 많아?
아니, 웃긴 거 본데 나는. 그런 사람도 있고 다 달라. 장르가.
나 틱톡 하면 틱톡 뭔가 열심히 하게 될 것 같아서 못하겠어. 테슬라 충전하는 것까지 촬영을 해서 It's OK 촬영할 것도 다 촬영을 해놨고 방금도 집에 와서 It's OK 아이폰 메모 관련된 영상을 2개 찍었거든요. 아마 It's OK 4편 또 브이로그 한 4편 정도 나올 거니까 그래도 열심히 했죠, 저. 이제 내일 아침에는 공항 바로 근처에 있는 곳에 가서 코로나 검사를 받아야 되는데 물론 무료도 있지만 무료는 다 찼더라고요. 그래서 아무리 티켓팅을 해도 안 돼가지고 그냥 결국 그냥 유료로 가장 비싼 옵션으로 그냥 최대한 결과 빨리 나오는 걸로 했어요. 72시간 안에만 발급받으면 되기 때문에. 근데 사실 아까 막 쌀국수 먹다가도 목에 뭐가 걸렸는데 보통 음식에 목에 걸렸으면 이렇게 뭐 콜라를 먹는다거나 밥을 먹으면 넘어가야 되잖아요. 근데 뭔지 모르게 아직까지도 막 이물감이 남아있고 그리고 또 막 뭔가 춥고 이래가지고 괜히 검사 받기가 좀 무섭긴 한데 그래도 빨리 한국에 가야 되니까 아니겠지라는 마음으로 내일 검사를 받아야 됩니다. 뭔가 처음에는 시차 적응도 안 되고 마라탕도 먹고 싶고 막 이래가지고 빨리 한국에 가고 싶었는데 막상 한국에 가려고 하니까 아, 내가 또 여기를 언제 올까라는 생각에 뭐 아쉽기도 하고 그러네요. 그리고 제가 얼굴에 이렇게 지금 약간 광이 나는 거 보이세요? 이게 개기름이 <laughs> 아니고
약간 원래 다른 인플루언서 분들 보고 막 제품을 잘 안 사는데 너무 아까 아름다우셔가지고 그분이 광고하시는 힌스의 무슨 스킨 밤인가? 그걸 샀어요. 그걸 하면 이렇게 얼굴에 자연스럽게 기름처럼 <laughs> 광이 난다고 해서 해봤는데 뭔가 좀 끈적끈적하기도 하고.
언니네 집에는 아직도 이렇게 크리스마스 트리가 있어요. 한국 가면 다시 또 편집을 하는 것도 그렇고 다시 또 이제 취업 준비와 자기소개서와 그런 걸 다시 해야 되니까 마주하기 싫은 현실이지만 빨리 한국에 또 가서 할 일이 많습니다. 1월 2일 일요일 아침입니다. 내일 출국이기 때문에 코로나 검사를 받으러 가야 되는데 공항 근처에 있는 걸로 예약을 했고 이 코로나 검사를 어떻게 하는지 미리 블로그에 찾아보니까 직원이 감시하에 셀프로 좌 15번, 우 15번 이렇게 면봉에 <laughs> 콧구멍에 쑤시고 돌리는 거라고 하는데 이런 건 또 처음이어가지고 차라리 그냥 직원분이 해주는 게 좋은데. Enter here 저기. Station 몇이라고 했지?
Station 1이라고 했던 것 같은데?
그럼 저기 아니야? Station 1이? First lane. 그래서 언니 이렇게 가봐. Station 1으로 가봐.
Alrighty, so we got Mitsu, Misu, Minsun.
민성권?
Now this isn't gonna hurt, okay?
Okay.
I just need you to relax, and it'll all be over. There you go, just relax now. <laughs> Alrighty, so this is gonna come back in less than an hour. From there, you can download it.
Less than an hour?
Yes.
아, 오케이.
Unless you want, you want it in 2 hours.
아, no.
<laughs> No, yeah. So from there, you can download it and print it out. And the last one is you.
아니, 그냥 완전 끝까지 찌르지도 않고 그냥 완전, 아, 그냥 완전 하나도 안 아프지?
응. 콧구멍 밖에다가 하는데? 안 들어갔어, 그지?
어, 그냥 완전 코 그냥 살짝.
밖에다가. 근데 한국은 왜 콧구멍 안으로 푹 쑤시는 거야?
엄마 어디가? 제일 빨리 나오는 걸로 해서 그냥 직원이 해주는 건가 봐. 아닌가?
아까 그 사람들도 저 사람이 다 해주지 않았어? 야, 이렇게 하면 100번이라도 하겠다, 민성아, 그치?
진짜 이렇게 하면 매일도 하겠다. 진짜 괜히, 진짜 괜히 겁먹었네.
매일도 하겠다.
또 한식을 먹으러 왔어요. 난 김밥 먹고 싶어. 헉, 치즈 김치볶음밥. 와, 18,000원짜리. 어떻게 이렇게 모형같이 만들었지? 완전 그 무슨 사진 같은. 여기 park 이름이 뭐라고?
레이크 사마믹.
사마미시. 왜 이렇게 졸리냐?
김밥을 하나 먹었어.
사마미시라는 park에 왔어요. 공원에. 근데 너무 흐려서 뭐 보이지도 않는다.
사고 싶은 게 하나 있어서 세포라에 왔습니다. 아, 여기 있다. 이거지? 어. 아, 근데 나 이거 말고 조금만 더 빨간 거 하고 싶은데. 언니, 내가 사고 싶었던 거 여기 있어. 입생로랑. 그때 백화점엔 안 팔았는데. 이니스프리 한국 거 아닌가?
어머, 이거 클레이 마스크 이거 완전히 화산.
아, 이거 맞아. 화산종이 이건가 보다. 방금 네이버 블로그에서 급하게 찾아보니까 세포라 추천템 중에 이 타르트 블러셔가 12시간 지속이고 되게 오래 좋다 그래가지고 하나 살까 합니다. 또 마침 세포라가 한국에서 폐쇄한다는 걸 기사를 봤거든요. 아까 저희가 세포라에서 산 물건들인데요. What I bought. <laughs> My shopping list. 뭘 샀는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 두 개는 타르트라는 제품의 블러셔인데 저도 처음 들어보는 브랜드예요. 근데 급하게 세포라 가서 네이버 블로그에 세포라 쇼핑 리스트 치니까 이 두 개가 유명하다고 해서 샀고, 매장에서 테스트 해봤을 때 되게 뭔가 핑크핑크하다기보다는 좀 누드톤이어서 좀 자연스러울 것 같아요. 이건 뭐야? 클리니크 컨실러. 이건 엄마가 산 거고, 확실히 이런 컨실러나 스킨 종류의 그런 파운데이션 같은 제품들이 미국이 진짜 종류가 너무 많아요. 막 그 스킨 컬러별로. 그래서 되게 오히려 고르기 힘들 정도로. 얘는 제가 산 건데 엄마랑 같이 쓰려고 샀는데 랑콤 땡이돌 울트라 웨어 파운데이션인데 이건 이미 한국에서도 유명한데 그래봤자 한국보다 한 10,000원 싸나? 근데 그 수지가 사용하는 걸 유명한 파데인데 그냥 이것도 뭐 온 김에 샀습니다. 그리고 이 두 개는 뭐야, 꼬달리 미스트인데, 꼬달리 뷰티 엘릭시르 미스트인데 이거 제가 최근에 It's OK 카카오톡 선물하기 영상에서도 말씀드린 적이 있는 거예요. 찐으로 제가 한국에서도 너무 좋아서 아 이거 꼭 다시 사야지 했는데 마침 세포라에 있어서 두 개 샀고 하나당 18달러인데 보니까 한국에도 18,000원씩 팔더라고요. 그래서 오히려 미국이 조금 더 환율 계산하면 비싸게 산 것 같긴 한데 이거 진짜 강추. 그리고 이 두 개는 입생로랑 틴트인데 제가 입생로랑 바이닐 이 틴트를 진짜 제가 원래 틴트 유목민이어서 맨날 바뀌는데 이 입생로랑 틴트는 유일하게 제가 몇 년째 꾸준히 쓰고 있는 거라서 좀 407호가 제 최애인데 그거 말고 좀 다른 색깔로 사봤어요. 물론 이것도 한국에서도 거의 비슷한 가격에 팔긴 하지만 그냥 미국 온 김에 기분 낼 겸 사봤습니다. 얘는 뭐야? 얘는 로라 메르시에 립스틱 같은데 엄마가 산 거라서 잘 모르겠고요. 얘는 뭐야? 얘도 엄마가 산 거라서 잘 모르겠습니다. 되게 여러 개 사긴 했지만 생각보다 가격이 꽤 나와서 뭐 엄청 싸지는 않은 것 같아요.
눈도 오고 가게는 다 닫고 그래서 할 것도 없고.
이렇게 대충 짐을 다 쌌고 잠을 한 1시간 밖에 못 잤어요.